부모가 밤마다 우는 이유. 자식 복 5가지 총정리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 5가지가 있다면 그대는 큰 복을 받은 것이다. 첫 번째, 건강하게 태어났다. 부모님의 기도. 두 번째, 학교에 다닌다. 부모님의 희생. 세 번째, 밥을 먹는다. 부모님의 노동. 네 번째, 옷을 입는다. 부모님의 사랑. 다섯 번째, 집이 있다. 부모님의 평생. 이 5가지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. 부모님의 눈물과 땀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. 세상에는 이것조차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대여, 그대는 복받은 사람입니다. 부모님께 감사하십시오. 효도하십시오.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잘하십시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상세한 스토리는 프로필 링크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하세요.